안녕하세요. 모두가 건강한 세상의 뻑가아줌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부와 명예의 상징인 부엉이 그림 제2탄을 한번 그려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둘이서 마주보고 있는, 사랑스럽게 마주보고 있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부엉이 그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탕을 칠할 건데요. 좀 쉽게 가기 위해서 달부터 그려보겠습니다. 나무를, 부엉이가 앉아있을 나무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나무도 명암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쪽 물감을 까만색이랑 밤색이랑 거의 완전 다 섞지 말고 한쪽만 섞어서 나무까지 그려보겠습니다. 멋스럽게 달빛에 가린 나뭇잎도 표현해 주고요. 나무까지도 표현해 주고요. 나무도 똑바르게 그릴 필요 없으니까 약간 울퉁불퉁하게 하면 더 나무같이 생동감이 있겠죠. 그리고 아까 달빛 그렸을 때 색깔 약간씩 비친다고 생각하고 검정색으로 나뭇가지를 상세하게 표현해 줍니다.
이번에는 부엉이를 약간 나만 알 수 있게 나름 약간 표시를 해줍니다. 부엉이가 앉을 자리. 부엉이 두 마리 그려 넣을 겁니다. 너무 상세하게 안 그려도 되니까 대략 나만 알 수 있는 표시만 대략 해줍니다. 부엉이 눈부터 먼저 표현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삐뚤거나 잘못 색깔이 나갔다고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자꾸 손을 보다 보면은 괜찮아지니까요. 색깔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색을 하면 되는데 오늘은 새끼 부엉이랑 같이 있는 아니면 연인 같은 두 마리를 기대어 있는 걸로 그리기 때문에 한 마리는 남자 색깔, 한 마리는 여자 색깔로 그려 넣겠습니다. 적은 부엉이는 여자이니까 좀 이쁜 색깔로 분홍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엔 밑 바탕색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진하게 들어갈 수는 없고요. 자꾸 하다 보면은 자꾸 색깔이 짙어집니다. 이 무늬는 누구나 아무 무늬라도 내 하고 싶은 것 그냥 하면 되니까.
다시 눈 들어갑니다. 디테일 들어갑니다. 눈동자는 얘는 얘를 보고 있겠죠. 사랑스러운 눈으로. 그러니까 까만 눈동자를 약간 아래쪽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얘는 이쪽을 보고 있겠죠. 자, 흰색 물감으로 포인트 주고요. 머리 디테일 살려줍니다. 여기서부터는 내가 하고 싶은 어떤 무늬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떤 정해진 것도 없고 기본 틀을 그리고 난 뒤부터는 무슨 색깔이든지 때에 따라서는 매니큐어, 반짝이 들어있는 매니큐어라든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물감으로 이렇게 장식하는 데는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칠하고 싶은 색깔, 모양, 꽃을 그려놔도 괜찮고 무엇이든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 이왕이면 같은 계열 종류의 색깔을 골라서 색을 칠하면 좀 더 편안해 보이겠죠. 이제 부엉이 발 그려주겠습니다. 이왕이면 속눈썹도 예쁘게 한번 그려 넣어 봅니다. 이왕이면 밤하늘이니까 별도 한번 그려 넣어 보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마치고요. 제 기억으로는 한 내일쯤 바니쉬를 바르고 나면 훨씬 광택도 나고 훨씬 그림이 살아날 겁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부엉이 그림 별거 아니죠? 수많은 붓질을 하다 보면 고쳐지기도 하고 거기에서 더 또 예쁜 그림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도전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